사람은 떠나도 한 번 보관된 짐은 떠나기가 힘듭니다. 이 사업의 구조가 그렇습니다.
음. 그만큼 국내 최초로 아이에스오 획득하시고 하니까 그만큼 관리나 이런 여러 부분에서 서비스적인 부분에서 좀 신경을 많이 쓰시기 때문에 아마 가격도 다른 업체와 그렇게 막 반, 이렇게 하는 것보다 관리나 이런 거에 신경을 많이 쓰실 것 같거든요.
네네. 네네.
음,
저희들이 이제 아이에스오를 하게 된 이유가 있습니다. 다른 회사보다는 이 사업 자체가 상당히 복잡하게 되어 있습니다. 다른 업체 같은 경우는 그냥 실내에 한 가지를 쭉 그냥 자기 직영점만 하든지, 안 그러면 전부 다 투자자만 모아가지고 가맹점 형식을 하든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저희 회사는 어떻게 보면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야외 창고도 있고 실내 창고도 있고 또 땅을 사서 직영점도 있고 또 가맹점도 있고, 그러니까 이것들이 다 다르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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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실내형과 야외, 야외형의 어떤 관리 포인트도 다르고, 그 다음에 직영점과 가맹점의 어떤 관리하는 부분들도 좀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복잡한 것들을 한 번 정도 정리하고 표준화하는 게 중요했습니다.
음, 음. 여담이긴 한데 이거 대표님 평소에 노란색 좋아하세요? 이런 바구니 다 노란색이고 문구나 이런 것도 다 노란색이고.
음, 노란색을 정한 이유는 이게 아무래도 이제 건물 내 지하에 위치할 경우도 생기고요. 어두운 공간이니까 노란색을 해주면서 안전한 느낌을, 따뜻한 느낌을 갖추는 게 좋겠다.
음,
어, 그래서 노란색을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때 가장 보람 있으실까요?
두 가지 측면에서 제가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하나는 우리 고객이, 우리 고객은 두 가지 고객이 있습니다. 하나는 이용자 고객이 있고, 하나는 우리 사업을 하는 가맹점 사장님이 또 고객이잖아요. 이용자 고객 중에는 제가 기억 남는 분은 이 재수생인데 아마 대학에 떨어져서 공부를 하게 됐어요. 근데 자기는 이런 공부를 하고 싶었는데 이 부모님이 그걸 용납을 못 하신가 봐요. 이걸 놔두고 학교 마치면 와서 책 가져와서 공부하고 갖다 놓고 이렇게 가더라고요.
음,
그러고 난 다음에 몇 개월 뒤에 저 합격했어요 하면서 스타벅스 쿠폰을 젊은 애가 보내주더라고요. 와, 되게 정말 기분 좋았던 그런 게 있고요.
음,
또 다른 고객, 우리 가맹점 사장님들이죠. 우리 가맹점이 지금 한 열두세 분 되는데 또 연세가 많으신 분들도 있습니다. 이 사업을 통해서 돈을 잘 벌고 있다. 그래서 돈을 잘 벌어서 이번에 두 번째로 확장을 할 거야 하면서 네가 알려준 대로 이번에 땅을 경매로 구입을 했어.
음,
이런 소식들.
음,
땅을 빌려서 이 사업을 했는데 이번에 돈을 많이 벌어서 땅을 계약할 거야.
음.
그런 분들이 계속 많아지고 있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일 호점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이제 이 호점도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속 늘어나고 있다.
음,
그런 소식을 들을 때마다 정말 기분 좋죠.
음,
제가 가맹 사업을 하려고 한 것은 아니었습니다. 제가 이 사업을 하고 있을 때 나도 이 사업 하고 싶어요. 지점 하나 내주세요. 알았어, 내줄게. 또 우리 청주의 삼촌하고 외숙모가 나도 이거 한번 해볼게. 지점 하나 내줘. 그런데 이걸 갖다가 그냥 내줄게 이렇게 말로 내주는 게 아니다 싶어가지고 제가 그때 이제 공정위에 가맹 등록을 했죠.
음, 음.
그래서 또 이 업계에서는 가맹 등록을 최초로 한 업체이기도 합니다.
음, 이제 가맹점주들이 늘어나시잖아요.
그리고 네네.
그런 분들하고 공유하고 협력하시면서 강조하신 점은 어떤 부분이 있으실까요?
젊을 때는 혼자 어떻게든 할 수가 있는데 이제 나이가 들면 손잡고 함께 가야 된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 뭐 좋은 일도 함께 하자, 나쁜 일도 함께 하자, 함께 하자라고 제가 이야기를 좀 많이 하는 편입니다.
이천이십육 년도엔 또 어떤 좀 계획들이 있으실까요?
이십육 년도 일월 달에 어떻게 보면 올해 거의 할 일을 갖다 거의 다 확정을 다 지었어요. 올해 직영점을 몇 개 정도 오픈하려고 계획을 잡고 있었는데 자금 문제도 일단은 정책 자금을 받아서 일단 자금도 확보한 상태이기 때문에 지난 이 년 동안 힘들었지만 <laughs> 올해는 좀 직영점 확장하는데 좀 신경을 좀 많이 쓸 것 같다.
네. 음, 음,
또 새로운 원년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없던 걸 만들려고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그 규제 샌드박스를 노크를 하시거든요.
네네.
이것 또한 포함되지 않을까요?
아, 저희들 규제 샌드박스 졸업했습니다. 연말에. <laughs> 이십삼 년도에 이 규제 샌드박스에 두드렸다가 그때는 실패를 했어요.
음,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도에 다시 두드려가지고, 어, 실증특례 승인을 받고 이 년 동안 우리가 진행하다가, 어, 작년 가을에 이제 이게 건축법 개정을 이끌어냈습니다.
음,
그래서 건축법 개정이 이루어짐으로 인해서, 어, 거기에 이제 건축법 안에, 건물 안에 공유 보관 시설이라는 새로운, 새로운 용도가 들어섰습니다.
네,
이제 그렇기 때문에 연말에 저희가 규제 샌드박스 졸업을 했죠.
네,
실질적으로 이제 이 사업이 완전하게 제도권 안에 들어갔던 부분이 한 가지라면, 또 다른 한 가지는 뭐냐면 작년에 국민연금이 이제 엄청 많은 돈을 운영을 하지 않습니까?
네,
어, 코어 플랫폼 펀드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이 코어 플랫폼 펀드는 이제 국내 부동산에 투자를 하는 펀드인데, 이제 여기에 이제 운용사들이 몇 개가 있는데 그 운용사한테 돈을 주면서 운용 지침에 이게 들어 있습니다. 뭐냐면 New Economic Sector에 무조건 삼십 퍼센트를 투자해, 이런 게 있습니다. 근데 거기에 뭐가 들어있냐? New Economic Sector는 어떤 게 들어있느냐?
우리 말하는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 그 다음에 도심 물류센터, 그리고 우리가 하고 있는 셀프 스토리지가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음,
아, 그렇게 되다 보니까 산업적으로 보면 이제는 그 금융자본, 안 그러면 그 자산운용사가 하나의 부동산 상품으로서 이 사업에 뛰어들 수 있는 계기가 작년에 마련된 것이죠.
음,
이제는 준비는 끝났다. 돈 버는 방법을 배웠으니까 누가 돈만 타면 백억이든 오백억이든 돈을 타면 우리는 똑같이 지금 하고 있는 그 시스템을 갖다가 그대로 복사 붙여넣기 해가지고 운영하면 똑같은 결과가 나올 것이다.
음,
자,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시점이죠.
음, 음. 브랜드만 잘 운영되고 잘 갖고 계시다면, 그렇죠? 정말 시장은 열리는 거네요.
네, 맞, 맞습니다.
음,
저희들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고, 사실 저희 회사는 아직까지 투자를 한 번도 받지는 않았습니다.
저도 그 말씀 드리려고 했거든요.
네.
이렇게 부동산이나 이런 것들이 인정을 하잖아요. 물류창고나 이렇게.
네네.
어, 그러다 보면은, 어, 투자자분들도 이쪽으로 흐르지 않을까라는 거를 좀 여쭤보려고 했거든요.
네. 네네.
음,
그 저희들이 이제 투자를 안 받은 이유는 그 저는 이 사업 자체가 이제 돈이 많이 들어가는 사업이라는 것도 알고 있었고, 그런데 이제 한국에서 이 사업을 인정해 줄 수 있는 사람은 잘 없을 것이다. 왜?
음,
한국에 이 사업이 없었는데 어떤 사람이 기관 투자자가 이 사업에 투자를 하겠는가? 네, 그런 판단이 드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제대로 된 판단을 받으려면 어느 정도 성장을 하고 난 다음에 이 사업의 본고장인 미국이나 일본이나 싱가포르에서 이 사업에 대해서 투자를 받는 것이 나는 좋겠다.
음,
투자하는 사람이 이 사업을 잘 알아야만이 이게 후속 투자로 이어지고 서로 간에 이게 끈끈하게 뭔가 시너지를 낼 수가 있는데, 돈을 주는 사람이 이 사업에서 모른다? 그러면 저는 이게 안 맞다고 생각하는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저는 한국의 어떤 그 투자 업체에 우리 이런 사업을 하니까 돈 좀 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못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뭐 코드가 맞아야, 한마디로 얘기하면 나하고 코드가 맞는 이런 사업을 잘 아는 사람하고 저는 같은 비즈니스를 하고 싶은 거죠.
음, 음.
이런 만져가면서, 쎄 만져가면서 잠깐 끼가서 맨날 일해가지고 쪼, 조금 조금 돈 벌어가지고 여기에 투자를 했었고, 사실 작년부로 그 제조업 분야는 이제 다 정리를 했습니다.
그럼 역투자하시는 거죠. 음,
회사가 정리가 된 건 아니고, 회사가 이제 티엠아이라는 회사가 그 조선기자재 제조업을 지금까지 이십 년 동안 이렇게 해오던 것 같다가 이제 십 년 만에 이제 완전하게 그냥 티엠아이가 셀프 스토리지 전문 기업으로 그냥 변했다.
음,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음.
어떤 기업이든 성장을 하려면 이 알파박스라는 안에 대표님도 여러 가지 의미를 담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네네.
알파박스가 말 그대로 알파잖아요.
네.
어떤 좀 알파이길 원하시는지.
상호를 만들거나 이럴 때는 A를 제일 먼저 쓰든지 기역을 제일 먼저 써라.
음,
그러면 항상 표지의 첫 번째에 네 회사가 들어가 있을 것이다.
음.
일단 그런 의미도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게 또 그 당시에 우리가 아파트를 분양하다 보면 뭐 알파룸이다, 공간이다, 근데 그런 말들도 많았었고, 사실은 알파를 쓰게 된 이유도 바로 그런 부분이었고요.
공간, 예.
그리고 또 중요한 부분은 뭐냐면 아무리 의미와 뜻이 중요하더라도 그 상표가 한국에서 통용되고 있느냐, 기존에 업체가 있느냐 없느냐, 상표를 쓰느냐 안 쓰느냐, 이걸 봤을 때 알파박스라는 게 있었어요. 한 가지가 뭐냐면 노스페이스의 가방 브랜드 이름이 알파박스가 있습니다. 그 초창기 알파박스는 지금 전부 다 노스페이스의 사각형 알파박스 가방이 나왔어요.
음, 음,
그 내가 이거 하나는 내가 이길 수 있겠구나.
음,
그래서 이제 이 알파박스를 갖다가 브랜드를 갖다 만들고 쓰게 된 거죠. 어떻게 보면, 어, 새로운 공간이고, 새로운 공간에 또 뭐 덤으로 가지는 추가적인 어떤 그런 공간을 만들어 주겠다.
음, 음, 음.
이제 그런 느낌으로 아마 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못다 하신 말씀이나 그 셀프 스토리지를 통해서 어떤 좀 기업으로 인지되길 원하시는지 말씀 듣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업 자체는 공간 비즈니스입니다.
네.
그 공간 비즈니스고, 어, 사람마다 또 뭐 모든 세상에 있는 모든 동물들도 마찬가지예요. 자기만의 공간이 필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 공간이 부족해지면 사람의 마음도 생각도 여유롭지가 못하다는 것은 그냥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어, 부족한 공간을 여유롭게 만드는 그런, 그런 공간을 갖다가 만들어주고 싶습니다.
네.
새로운 공간을 줌으로 인해서 그 삶의 여백을 만들어내고, 또 어떻게 보면 그 공간에 우리 부모님의 추억과 또 자기 자녀와의 추억, 이런 것들도 함께 가지고 있는 그런 공간을 만들어내고 싶습니다.
음.